Now it would be a shame to waste such a beautiful day, so let's be footloose and free.
Look, touch, feel.
Baby, baby, the sun is a shining, so come on over and walk with me.
Look, touch, feel. Look, touch, feel. 여자를 잘 아는 아모레퍼시픽이 알려주는 세 가지 유방암 예방 건강 케어. 매월 생리가 끝난 삼 일 후 세 개의 손가락을 펴고 세 개의 원을 그리세요. 거울 앞에서 가슴의 형태를 눈으로 확인하세요. 전체적인 윤곽, 좌우 대칭, 함몰, 피부 변화를 관찰하세요. 세 손가락 끝을 모아 가슴의 바깥쪽부터 시계 방향 원형을 그리며 유두를 향해 천천히 만져보세요. 유두를 짜서 분비물이 있는지 확인하고 느껴보세요. 평소와 다른 느낌이라면 병원 진단을 꼭 받으세요. 한 달에 한 번 정기검진으로 유방암을 예방하세요. 눈으로 확인하고, 손으로 만져보고, 마음으로 느껴보세요. 매월 생리가 끝난 삼 일 후 아리따운 내 가슴을 위한 약속. 나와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기 위한 건강한 습관. 아모레퍼시픽과 함께하는 핑크리본 캠페인.